안녕하세요. 심령장군입니다. 요번에는 어떤 꿈이냐? 원숭이 꿈. 생소하죠? 자, 원숭이. 어떻게 보면 참 귀여운데 어떻게 보면 참 되게 교활하죠? 그래서 이 꿈도 참, 이 원숭이 꿈 내용도 참 아이러니합니다. 자, 원숭이랑 내가 마주보고 앉아있어. 이 꿈은 무엇이냐? 내가 어떤 사람과 거래를 하다가 거래에 있어서 사기를 당하거나 손해를 본다. 회사 내에서 내가 질타를 받거나 질책을 받는다. 또한 모르는 사람한테 내가 사기를 당할 수가 있다 라고 볼 수가 있고요. 내가 어느 숲에서 원숭이가 갑자기 나를 보고 나무 위로 쭉 올라가는 걸 봤어. 이 꿈은 무엇이냐? 내가 회사에서 승진을 하거나 내 프로젝트가 채택이 되어서 큰 성과금을 받거나 아니면은 그 인사 고과 점수가 올라가거나 또는 어느 좋은 귀인을 만나게 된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. 원숭이가 다투는 꿈을 봤어요. 막 심하게 싸우는 꿈을 봤어. 이 꿈은 무엇이냐? 내가 누군가와 시비가 붙거나 내가 누군가와 싸우게 될 수도 있다 라는 꿈으로 해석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또한 원숭이가, <laughs> 여러분들 좋아하는 원숭이가 관계를 하는 꿈을 봤어. 원숭이가 성관계하는 꿈을 봤어요. 이 꿈은 무엇이냐? 남들에게 내가 좀 부끄러워하거나 창피해할 일이 생긴다 라고 볼 수가 있고요. 그리고 내가 가는데, 내가 어느 길을 가는데 갑자기 원숭이가 나와갖고 막 무리로 나를 둘러쌌어. 나를 막 둘러쌌어요. 원으로 삥 둘러쌌어. 이 꿈은 무엇이냐? 내가 사람들한테, 많은 사람들한테 둘러싸여서 비난을 받거나 질책을 받거나 구설에 휘말릴 수가 있다 라고 볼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원숭이가 내 앞에서 자기의 성기를 내놓는다. 그거를 막 내놓으면서 과시를 한다. 이 꿈은 무엇이냐? 내가 누군가를 되게 부러워할 일이 생길 것이다. 나랑 경쟁하던 사람이, 선의의 경쟁이에요. 선의의 경쟁을 하던 사람이 크게 성공을 하게 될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혹시라도 여러분들 누군가 선의의 경쟁을 하고 있는데 이 원숭이 꿈을 이렇게 꾸셨어요. 원숭이가 나타나서 나한테 와갖고 이렇게 성기를 내놓고 이렇게 막 과시하는 꿈을 꿨어. 그러면은 그 선의의 경쟁하시는 분한테 가갖고 꼭 좋은 성과가 있을 거다 라고 말씀을 해주시고 밥 한 끼, 술 한 잔 이렇게 얻어 드시면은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좋아요, 구독은 사랑입니다. 시청해 너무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